그러니까 만약 내가 얼굴에 뭘 짜왔는데 이런 게 나온다 라고 하면은 방치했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라미체 클리닉 대표원장 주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모공입니다. 모공이 넓어지는 원인은 대체 무엇이며 과연 넓어진 모공을 다시 줄일 수 있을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공이 넓어지는 원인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피지의 과다 분비. 피지의 분비량이 평소보다 많이 분비되면 모공 내부가 분비된 피지량에 의해 같이 넓어지기 때문에 우리 눈에 보이는 모공 또한 같이 넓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 모공 입구가 막히는 현상입니다. 모공 내부에서는 피지가 매일매일 분비되는데 각종 노폐물로 인해 모공의 입구가 막히게 되면 분비된 피지가 쌓이고 쌓여서 모공이 넓어지고 여드름 같은 각종 트러블을 유발하게 됩니다. 세 번째, 피부의 노화입니다. 우리의 몸은 매년 약 일 퍼센트씩 피부 콜라겐의 양이 줄어듭니다. 노화로 인해 피부 탄력이 저하가 되면서 모공의 벽을 이루는 탄력 섬유가 모공을 조이는 힘이 약해져 피부가 점점 늘어지고 모공 또한 넓어지게 됩니다. 위의 세 가지 원인을 풍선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정상 모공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이 모공 안에서는 피지를 만들어서 이렇게 깨끗하게 배출이 되겠죠. 근데 이 모공이 막히거나 아니면 과도하게 피지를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사 개월 정도 지났다고 칩시다. 사 개월 동안 이제 피지를 뺀 적은 없고 입구는 막히고 내부에서 만드는 피지는 계속 차게 되겠죠. 그리고 어느 날 피부를 만져보는 거죠. 피부를 만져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갑자기 피지가 넘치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집에서 막 짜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당연하게 이 피부 위에서 눌러서 이걸 짜야 되는데 이게 나오겠어요? 이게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상처가 막 납니다. 피지는 매일 분비하게 되니 한 번 막힌 모공은 시간이 갈수록 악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이 굳어버린 피지는 여러 가지 세균과 모낭충 등 이런 것들의 서식처, 즉 배지 역할도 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을 염증, 감염, 고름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개월, 사 개월, 육 개월이 지나가게 되면 이제 액체 피지가 고체 피지가 되게 되고 이렇게 존재하게 됩니다. 딱딱한 상태로 존재하게 됩니다. 이때는 이 모공도 딱딱해지고요, 내부에 있는 것도 굉장히 딱딱하고 오래된 물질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오래된 피지가 있다가 나온 건지 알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얼굴에 뭘 짜왔는데 이런 게 나온다 라고 하면은 모공을 방치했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존재하다가 몸이 힘들거나 면역이 떨어지면 이곳에 살고 있던 세균들이 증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몸의 백혈구는 세균을 죽이면서 고름을 만들게 되고, 이 고름은 피부를 녹이게 되어 있고, 이런 반복된 현상으로 모공은 흉터성 모공으로 커지고 딱딱해지며 붉거나 갈색으로 색소 침착이 되어버립니다. 일단 모공을 줄이는 방법은 첫째, 모공을 넓히고 있는 그 원인을 없애야 됩니다. 바로 굳고 딱딱해진 피지들이죠. 이것을 제거하는 방법으로 압출 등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것은 기술이 좀 좋아야 됩니다. 피지의 단단함보다 강한 힘으로 적출을 하려고 노력하면 대부분 깨끗하게 적출이 안 되고 일부는 나오고 일부는 남게 됩니다. 즉 모공 안에 사는 세균은 제거가 완벽하게 안 되는 거죠. 또 적출의 방향이 우리가 보통 치약을 짜는 것처럼 이렇게 밑에서부터 짜서 밖으로 빼내는 방식이 아니라 치약 구멍 주변을 눌러서 치약을 빼내는 방식이라서 과도한 힘에 의해 피부가 상처가 나기 쉽습니다. 참고로 피부과에서는 레이저로 피지를 제거할 수 있기도 하고 레이저로 피지를 억제하고 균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깨끗하게 모공 안의 피지를 제거했다고 하더라도 모공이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귀걸이를 귓볼에서 뺐다고 해서 딱딱해진 그 구멍이 바로 없어지지는 않겠죠. 자, 일 년 정도 귀걸이를 사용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스스로 회복하면서 막혀버릴 수 있겠죠. 모공도 이런 방식으로 회복하도록 유도하여야 합니다. 깨끗한 모공 상태를 연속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자, 여기에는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첫째, 모공이 깨끗해지면 피부톤이 굉장히 맑아 보이고 좋아 보입니다. 보통 이렇게 좋아진 상태면 다음번에 언제 또 모공 관리를 할까요? 거의 대부분 꽤 안 좋아졌을 때에 모공 관리를 합니다. 즉 어느 정도 모공에 오래된 피지가 딱딱하게 굳었을 때 관리를 시작하는 게 보통이죠. 자, 이렇게 하면 모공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즉 모공 관리를 해서 피부가 반짝반짝 좋은데도 계속 모공 관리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둘째, 너무 오랜 기간 모공 내부 벽이 섬유화로 흉터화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피어싱을 귀에 십 년을 했더니 일 년 동안 안 했는데도 구멍이 다시 안 막히는 경우이겠죠. 이때는 병원의 도움을 꼭 받으셔야 됩니다. 새살이 돋게끔 죽은 피부도 살려내는 그런 레이저 샤워 시술을 꼭 같이 받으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모공이 넓어지는 원인 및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 성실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라미체 클리닉 대표원장 주원장이었습니다.